부모님을 향한 그 자식의 마음이 조금 전에 우리가 본 영상 속에 다 들어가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에게 보여줬습니다. 자식들은 부모에 대해서 효를 다 해야 된다는 걸 알지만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저렇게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 속에서 부모에 대해서 복잡한 생각을 하며 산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어머니와 내 아버지를 공경해야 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적인 배경 속에서는 유교적인 효사상이 널리 퍼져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의 효를 한다는 것은 자식된 도리로서 마땅한 도리라고 생각하지만 또 현실적으로는 그러지 못하고 또 막상 부모님을 대했을 때 그렇게 표현도 안 되고 그래서 자녀들은 늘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뭐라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성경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은 것처럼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 아마 모든 자식이라면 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이 말은 유교적인 효사상에서 나온 내 부모로, 자식으로서 부모에게 효를 해야 된다는 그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것보다도 훨씬 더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부모를 어떻게 공경해야 되는가? 왜 우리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가? 랄 때에 오늘 우리가 모세 10계명 가운데 5계명인 이 말씀은 두 가지의 중요한 이유를 제시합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될 이유를. 그 첫째는요, 부모는 신인 관계의 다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좀 설명하자면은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것입니다. 자녀에게만큼은. 부모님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자녀에게 어쨌든 생명을 주신 분이라는 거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나에게 생명을 구체적으로 이 땅에 있도록 해준 그 deliverer, 그거를 deliver 해준 사람, 전이해 준 사람은 누구냐? 부모님이란 말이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대리자적인 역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이 나에게 주어지도록 어떤 다리 역할을 하셨다는 거죠. 목숨을 걸면서 심한 고통을 참으시면서 우리를 이 땅에 생명을 주신 분이 부모님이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부모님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인간의 뿌리가, 내 이 생의, 인생의 뿌리가 하나님임을 보여주는 분이 바로 부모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동시에 부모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자녀를 양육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탁입니다. 신적인 위탁 교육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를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과 나를 연결해주는 다리가 누구냐? 부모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하라. 왜냐? 부모는 내 인생에 있어서 신인 관계의 다리다. 하나님과 나와의 어떤 다리 역할을 하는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는 부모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자녀는 부모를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듯이. 그러므로 자녀는 부모에게 빚진 자의 심령으로 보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건강을 돌아보고 용돈도 드리면서 물질적으로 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명령은 상당히 강합니다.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죠. 왜? 부모님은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말하는가 보면 오늘 레위기 19장 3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말씀은 상당히 강한 말씀을 줍니다. 우리 한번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각 사람은 부모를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뭐라고요? 경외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경외라는 말은 성경에 보면은 주로 누구에게 사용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에게 사용하는 겁니다. 저 경외라는 말은 원문적으로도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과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너희들이 안식일을 지키듯이 너희 부모를 경외하라 이 말입니다. 그럼 부모를 내가 경외하는 내 구체적인 자세가 뭐냐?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그래서 자녀는 부모를 하나님처럼 높이 대우하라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하십니다.
신적인 삶에 있어서. 또 하나는요, 뭐냐 하면 부모는 인간관계의 시작입니다. 자녀에게 있어서. 자녀가 이 땅에 태어났을 때 최초의 인간관계는 누구와 이루어지느냐? 부모와 이루어집니다. 싫든 싫든 안 좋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부모와 인간관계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에게서 뭐를 배우느냐? 세상적인 윤리를 배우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을 부모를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계명을 보시면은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누구를 향한 계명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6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을 향한 계명입니다. 그 중간에 제5계명이 있는데 그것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왜 그것이 5계명에 들어가 있느냐? 한가운데 들어가 있느냐? 그것은 바로 부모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연결해 줄 뿐만 아니라 뭐도요? 인간관계의 다리 역할도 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뭐냐? 자녀들이 이 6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어떻게 하느냐? 부모를 보고 한다 이 말이죠. 부모에게서 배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를 보고 이 세상에서 분별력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 예의 범절을 배우는 것입니다. 아, 어른을 만나면은 안녕하십니까 인사해야 되는구나. 부모에게 가르쳤어. 배워서 하는 것입니다. 예의 범절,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또 나이가 어린 사람에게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사람은 저렇게 돼야 되고, 그 예의 범절을 어느 누구에게서 제일 먼저 배우느냐? 부모에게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릴 때 저희 동네가, 저도 어릴 때 이런 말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동네에서 아이들끼리 모여서 뭐 나쁜 짓도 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도 하지요. 그러면 어른들이 뛰어나와서 우리에게 그럽니다. 야, 이놈의 자식들아, 네 부모가 누구야? 그러고 묻습니다. 네 아비 이름 누구야? 아비가 누구야? 아버지가 누구야? 그 말은 뭡니까? 너 누구에게서 배웠느냐는 거죠. 네 부모가 너에게 도대체 뭐 어떻게 가르쳤길래 네가 이렇게 개망난이냐? 그 말 아니겠습니까? 어릴 때 우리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자식은 부모에게서 세상 윤리를 배운단 말이죠. 분별력을 배우는 것입니다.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부모에서 사랑과 공의라는 걸 배우는 것입니다. 무엇이 사랑이며 무엇이 사랑이 아닌지를. 아까 여러분 영상 가운데 우리 김재동 씨 어릴 때, 참 그게 지금 평생의 가슴에 못이 배겨 있는 말이잖아요.
애비를 잡아먹은 자식이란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자기가 이 땅에 잘못 태어났다는 얘기를 합니까? 태어나지 말았어야 돼. 얼마나 가슴에 그냥 자기 30대를 그 문제 때문에 보냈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왜냐하면 사랑의 문제, 사랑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해요. 공의를 배웁니다. 무엇이 공평한 것이고 무엇이 불공평한 것인지. 저는 정말 어릴 때 너무나 우리 부모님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늘 쓰던 것만 쓰고 내 동생은 늘 새 것만 쓰고, 이게 얼마나 불공평한지요. 여러분, 연필 한 자루에 애들 마음 상한다고. 제 동생은 연필 새 거 사주는데 나는 맨날 쓰던 거 쓰고 말이죠. 얼마나 그게 제가 부모에 대한 원망이 생겨죠. 원망이 정말 오랫도록 쌓였습니다. 제가 대학에 가서도 그 원망이 쌓여 있었어요. 그게 왜 그러느냐? 공평하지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불공평하건 공평하건 간에 자식은 부모에게서 그걸 배우는 것입니다. 아, 저거 불공평한 것, 잘못된 것. 자녀는 부모에게서 진리와 비진리를 배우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면 되는 것이고 무엇을 하면 안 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거짓이라는 걸 배우게 됩니다. 부모의 행동이 어떻지 간에 자녀는 그걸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에게 배운 그런 모든 윤리적인 예의범절, 사랑과 공의, 진리와 비진리를 자기가 터득해서 그거 가지고 이 세상에서 인간관계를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자식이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라는 것을 유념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에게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는 올바른 부모를 통해서 분별력 있는 삶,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를 자기의 부모를 모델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인간관계의 시작이기 때문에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첫 번째입니다. 부모는 신인관계의 다리이기 때문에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 두 번째로, 왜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야 되느냐? 부모는 축복의 다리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축복의 다리. 부모는 축복의 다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출애굽기 20장 12절 다시 한번 여러분 보겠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12장을 여러분 보시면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공경할 경우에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네게 준 땅에서 이게 뭡니까? 네게 준 땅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나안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러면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뭡니까? 그것은 약속의 땅이요, 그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가나안으로 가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영도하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전쟁을 치르면서 가나안을 점령해 들어갔습니다. 왜? 약속의 땅이니까. 그것은 축복의 땅이니까. 그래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에 그들이 주어진 것은 아브라함의 언약의 모든 축복이 주어지며 그들에게 복으로 흘러 넘칠 것을 기대하고 가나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바로 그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가 준 땅, 내게 준 땅에서, 즉 가나안 약속의 땅, 축복의 땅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네 생명이 길리라. 여러분, 이 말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받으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무병장수의 복이 있다, 이 말씀입니다. 장수의 복이 있다. 그러나 여러분, 한 걸음 더 깊이 생각하면은 자연스러운 인생, 즉 에덴 동산의 삶이 주어질 것이다. 약속의 땅, 축복의 땅에서 너에게 에덴 동산의 삶, 에덴 동산의 삶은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천국의 삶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복으로 말미암아 네 인생에 천국의 삶을 누리게 해주겠다. 이 의미를 사도 바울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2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러분, 에베소 6장 2절 보면은 바울이 이것을 받아가지고 정확하게 얘기하기를 네 아버지와 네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뭐예요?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여러분, 저기서 첫 계명이라는 말은 으뜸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주어지는 약속이 있을 것이다. 그게 뭐예요? 출애굽기 20장 12절 하반절에 있는 말입니다. 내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다른 성경에 보면, 신명기에 보면은 네 삶이, 네 인생이 장구하리라 그랬습니다. 그 말은 뭐냐? 부모를 공경할 때에 출애굽기 20장 12절의 말씀이 누구보다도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너에게 이 복이 임할 것이다. 그래서 부모는 축복의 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면 반드시 이러한 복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모든 자녀 여러분, 이러한 복이 여러분에게 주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일진데 진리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부모를 공경할 때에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약속의 복이 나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가문에 흘러내린다는 것이죠. 단적인 예가 있습니다. 창세기 20장 20절에서 27절까지 보면은 재밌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노아 홍수가 끝나고 노아가 농사를 지었습니다. 농사를 지어서 그 중에 아마 일부가 포도농사였는데 포도농사가 잘 된 모양이죠. 그래서 그거 가지고 포도주를 만들어서 노아 할아버지가 고마 한 입 두 입 마시다가 취해가지고 주무시게 됐어요. 그런데 그냥 주무신 게 아니라 벌거벗고 주무신 겁니다. 그런데 그 장면을 둘째 아들인 함이 들어와서 그걸 발견한 거죠. 그래 함이 나가가지고 그 자기 형 셈과 동생 야벳에게 나팔을 불었습니다. 아, 우리 아버지가 지금 벌거벗고 취해가지고 누워있다고 난리고 없어. 아마 웃으면서 재밌게 얘기했겠지요. 그러나 셈과 야벳은 그렇게 받지 않았습니다. 큰일 났다 생각하고 셈과 야벳은 들어가서 옷을 가지고 들어가서 아버님의 그 벌거벗은 모습을 그것으로 덮어주었습니다. 나중에 깨어난 후에 노아가 이 모든 내용을 알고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함에게는 철저하게 저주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함뿐입니까? 함의 아들 가나안에게까지도 저주를 명했습니다. 너희들은 셈의 종이 될 것이라고. 얼마나 놀라운. 그러나 셈과 야벳에게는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을 주셨습니다. 셈에게는 여러 가지 권위와 권력과 명예, 그 계통에서 결국은 히브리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도록. 야벳의 가문은요, 축복, 엄청난 복의 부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 축복을 노아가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볼 때에도 오, 이것은 여러분 십계명 주어지기 훨씬 전인데도 하나님의 마음은 똑같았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면 내가 이러한 복을 내가 준다. 그러나 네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네가 어디 가서 무엇 하는지 간에 너는 나와 상관없는 것이야. 분명히 선을 긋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다. 왜냐? 부모는 신인관계의 다리가 되기 때문에, 또 하나는 부모는 축복의 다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목사님, 우리 부모님 이미 다 소천하셔가지고 이 땅에 안 계십니다. 이제는 내가 부모고 내 밑에는 자녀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이 계실 것입니다. 부모가 해야 할 역할이 뭔지를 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길 원하시죠? 그렇다면 이러한 마음과 왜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런 영적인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놓치지 말고 이것을 자녀에게 넘겨줄 줄 아는 지혜로운 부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목사님, 우리 부모님은 이 성경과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은 아까 김재동 씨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부모하고 다릅니다. 아주 못된 부모입니다. 나는 정말 부모에게 너무나 어려움을 당해요. 지금까지도 나는 부모 말만 하면 나는 말하기 싫다고. 부모에게 학대를 받고 부모에게 미움을 받고 멸시를 받았어. 나는 부모를 공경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부모가 그런 부모일 수 있습니다. 정말 부모로서의 자녀로서의 공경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부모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과 모든 걸 볼 때에 나는 부모를 공경할 이유도 없고 우리 부모는 공경받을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 나에게 하지 마십시오. 나에게는 해당이 안 됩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에게 그래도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명령이므로 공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정말 내가 본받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부모라 할지라도 그 부모를 통해서 내 생명의 땅에 태어났고 그분이 내 생명의 근원이므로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내가 자녀로서 그러한 부모를 공경할 때에 하나님의 복이 나를 통해서 내 자녀에게 흘러넘치게 하기 위해서 그러한 자격이 없는 부모를 할지라도 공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단 우리의 부모님이 예수를 믿지도 않고 성경도 모르고 여러 면으로 볼 때 공경할 만한 대상이 아니다 할지라도 부모를 공경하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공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나는 것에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부분에서는 하나님은 전혀 예외를 두지 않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네 부모를 공경하라. 우리의 형편과 여건과 모든 것을 다 알고 시대적인 흐름을 다 알고 아까 보신 것처럼 우리 자식들의 마음이 다 그렇게 복잡하고 이런저런 복합적인 것이 깔려있는 걸 다 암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말하기를 오늘도 동일하게 네 자녀로서 네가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명령하신 것은 부모를 공경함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면서도 부모를 공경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은 고개를 흔드시는 것입니다. 인정하지 않는다 이 말씀입니다. 왜요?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네가 공경하겠느냐? No. 성경의 말씀은 그러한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를 섬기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말로서, 행동으로. 제가 군대 가가지고 처음으로 첫 월급을 타가지고 그 당시 육군 소위 봉급이 한 달에 72,000원이었습니다. 요즘은 돈도 아니죠. 그 당시도 그렇게 형편없는데 그래도 첫 월급이니까 제가 우리 어머님께 드렸어요. 휴가 나왔을 때 딱 드렸어요. 이거 첫 월급이 딱 줬어요. 근데 그때 제가 우리 어머님의 표정을 봤는데 이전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우리 어머님의 표정을 딱 봤어요. 그때 제 마음에 와닿는 것은 뭐냐? 아, 우리 엄마도 돈 좋아하시는구나. 그때 알았습니다. 제가 우리 엄마 표정을 보고. 왜냐? 그 전에 보지 못했던 그 행복하고 감동한 표정이 나오는데요. 옛날 어머님들 표정 잘 안 하는데 아주 싹 지나가는데 자식은 딱 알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떤지. 그래서 제가 어머니, 엄마도 돈 좋아하는구나. 그러니까요. 그럼 좋아하지. 그때 제가 처음 알았어요. 왜냐? 그 전까지는요, 내내 저는 엄마의 돈을 뺏었지 한 번도 엄마에게 돈을 줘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때 처음 줘봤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자식은 언제 철드느냐? 돈 벌어가지고 엄마한테 돈 줘봐야 그때 철드는 거구나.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우리 부모님에게 뭐 잘한 거 별로 없어요. 우리 어머님, 부모님, 아버님, 오늘 뭐 아버님에 대한 얘기는 별로 안 나옵니다만은 아버님에 대한 얘기 나와도 아마 복잡할 겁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기억한 것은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차원을 넘어 부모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맺는 데에 다리 역할을 하는 분이요, 그리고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를 공경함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이 이율배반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다. 오늘 우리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이 말씀을 생각하며 자녀된 여러분, 우리의 부모를 마음으로서, 말로서, 행동으로서 진정으로 공경하여 철든 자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